저는 지금 버스 타러 중앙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약 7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프라하에 도착할 예정이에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. <laughs>
아, 뭐?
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아니, 끝이야, 자기소개.
네덜란드에서 물리치료 공부하고 있는 24살 박준영입니다.
예! 제 친구입니다. 여기가 입구인가 봐. 저희는 지금 National Museum에 왔어요. 우와. 우와. 사약고에 왔습니다. 경치를 볼 수 있는. 이거 맞아? <laughs> 이거 오케이. 멀미 나는데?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. Here.
Here you are.
또 올라갑니다. 아니, 저기요. 나보다 체력 약한 사람 처음 봐. 운동 좀 하셔야겠어요. 물리치료학과인데 너가 물리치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, 그건 그래. 그거랑 좀 해줬으면 좋겠어.
근데 여기 누가 동시에 내려오면은
뒷걸음질.
우와, 여기 또 뭐가 있네? 아, 또 설명이 있구나.
실제 사진인가 봐.
그런가 봐. 힘들어. 너무 더워. 아이. 왕, 도착! 전망대 도착! 오, 날씨 짱 좋고. 와. 저기요. <laughs>
또
따라라라따 따라라라. 우와, 이런 거 다 보여.
아, 나 너무 무서워.
너무 예뻐.
아, 너무 무서워. <laughs>
무서워가지고 지금. 아이고 아이고. 어떡해, 너무 예뻐. 와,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와, 화약고 꼭 올라오세요, 여러분. 프라하에 오시면 강추. 학생 할인 받아서 100 코르나? 저희가 올라갔던 화약고입니다. 예. 프라하 Old Town. 너무 역광이다. Thank you 뭐였어? Thank you.
제꾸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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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Oh yeah. 처음 먹어보는 굴뚝빵. 이게 하나에 5.5유로인 거야?
응.
와, 너무 비싼 거 아니야, 진짜? 그러면 하나에 7,000원?
맞아.
와, 진짜.
진짜.
진짜 비싸네. 먹어봐.
아?
뭔가 슈크림 바닐라 맛?
응.
그치?
그냥 바닐라는 아니야.
진짜 잘생겼어. 모델 같은데? 시나몬 추러스 맛 나는 굴뚝빵. 맛이 어떠세요?
맛있어요.
<laughs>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어, 시나몬 나는 맛 나는 추러스.
아, 내가 얘기했잖아. <laughs> 제가 방금 얘기했잖아요, 그거는.
설탕 뿌려져 있는 시나몬 빵.
굴뚝빵 또 판다. 여긴 얼마야? 104유로? 여기 좀 더 싸네?
<laughs> 댄싱하우스 발견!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댄싱하우스. 너무 예뻐. <laughs> 예뻐. 저것은 무엇인교? 프라하성. 공주님이 살고 있을 것 같아, 저기에. 왕이랑 왕비랑. 미쳤어. 미쳤어. 잘 안 보이네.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정말 평화로운 프라하. 영화 한 장면 같아요, 진짜. 다리 밑이 이렇게 조용할 수가. 와, 진짜 미쳤다. 진짜 귀여워. 털이 완전 보실보실해. 어떡해, 진짜 귀여워. 미쳤다. 아니, 도시 한가운데 수달이 왜 있어?
Go check it out, já jsem chytič out, vole. Hey. Woohoo! Hej, hej, raz, raz.
간지러웠어. 아이고 간지러웠어. 진짜 가까이에 있어, 여러분.
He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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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j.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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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.
진짜 오는데? 뭐야, 뭐야.
야, 조심해라. 내 건 안 먹네.
Привет. Привет.
I don't have food, sorry.
Yes, me too. Привет.
Окей, все, я не буду тебе. 까를교이.
Das Wort lost und
Hands up for Prague 14.
Aufwärts.
두 번째 날 조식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이 엘리베이터 보여드려야 돼. 왔다.
문을 열고 리셉션. 오, 닫혔어. 짜잔. 문을 이렇게 두 개 만들 거면 그냥 하나로 통일하는 게 더 <laughs> 낫지 않나? 과연 아침 메뉴는? 내가 충격적인 사실 알려줄까? 어제 우리 <laughs> 수달 봤잖아.
음,
내가 그 가족 톡방에 올려서 자랑했거든?
음.
오빠가 뭐라는 줄 알아? 그거 뉴트리아래.
아, 아, 그 동물들 좋아한다는 그 아니야?
대박이지? 아니, 그 생태계 파괴시키는 주범. <laughs>
헐,
완전 충격이지.
헐.
그러니까 내 말이 나 어제 얼마나 충격이었는데 진짜.
어, 맞네.
그치? 그래서 오빠가 수달은 그렇게 안 못생겼다고.
음,
그러니까.
충격이다.
그치.
몰랐어.
어제 그렇게 좋아했는데. 생태계 <laughs> 파괴자. 오빠가 계속 막, 그, 막 유튜브 영상 이런 걸 보여주는 거야. 막 뉴트리아 포획하기 막 이런 거. <laughs>
<laughs>
생태계 파괴자의, 생태계 파괴의 주범 뉴트리아 막 이런 유튜브를 막 보여줘가지고.
음,
알겠다고, 그만하라고. 그랬지.
충격이고.
그치, 진짜. 어제 최애 동물 수달로 바꿨는데 뉴트리아였어.
제 동물 뉴트리아.
갑자기 안 귀여워.
그러니까. 나쁜 친구였어, 그 친구도.
새로 바뀌었어?
구웠어, 토스트기에.
음.
우리 지금 가는데 이름 알아?
바이셰 <laughs> 모르겠어. 검색해볼게.
읽어봐.
잠깐만.
영어야?
체코어야. 알았어, 알았어.
이게 10세기에 지어진 그런 1000년 전에 있었던 돌이네, 이 돌들이. 아주 귀한 돌이구만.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, 여기 이름이?
어, 한국, 이게 영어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.
그렇군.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군요. 찍으려고 하니까 <laughs> 저기 있는 새랑 소통하는 것 같아.
그지? 같은 소리야.
어, 같은 소리.
어, 뭐야?
오.
어디로 가야 돼? 진짜 그 성벽. 진짜 옛날에 전쟁할 때 그 막.
사람들이 몰려있는 거 보니까 그 포인트 같아. 오! 오! 우와! 이야, 뭐야? 헐, 대박! 완전 프라하의 색깔. 와. 여기 또 테니스장 있네? <laughs> 어, 성벽 보인다, 성벽. view가 미쳤어! View가 미쳐버렸어! 이야. 아, 저게 프라하성이네.
어,
그치? 와. 프라하는 뭔가 지붕 색깔이 다 갈색으로 통일되어져 있는 것 같아.
다 예뻐. 절대 안 떨어져. 이렇게야, 이렇게 두꺼운데. 겁쟁이, 겁쟁이 아주. 앉아보세요. 준영 어린이 앉아보세요.
바람 불어.
<laughs> 앉아보세요. 할 수 있어요. 안 떨어져요. <laughs> 야, 너 찍어봐. 이거 너무 예뻐. 여기도 무조건 앉아야 돼.
누가 밀 것 같아.
<laughs> 아무도 안 밀어요. View 맛집. 성 이름이 뭐지? <laughs> 비 모시기. 드디어 도착. 이름은 모르지만. 오. 아하, 티켓. 오. 이거 어떻게 읽는지 물어보자 좀 이따. 50 코르나. 아, 이탈리아에서 가져왔네.
Made brought from over from Italy in 14.
아무튼 1000년 됐다는 거잖아.
응,
이거 말하는 거겠지?
응.
와, 스테인글라스. 와, 이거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렸겠다. 다 쟤 하나씩 얘기하는 거 아니야? 그래서
자기 이렇게 한 명을 선택하는 거.
아, 꼭
그런가? 친한 고백을 하는
Funny.
Sunny.
Yes, English name.
Ben de my name is İlke.
İlke?
Evet, İlke.
İlke.
Evet.
Nice to meet you.
인스타그램.
Ah, yes.
Instagram.
Actually, she's YouTuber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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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utiful.
<laughs>
Biz de gözükelim mi YouTube'da? Biz de gözükelim, anlıyor yani. Wi-Fi no.
Ah. This is my Yeah, yeah.
Is this some? Thank you. GT, GT, GT.
Gete?
GT. Follow me.
Ah, okay.
Okay.
<laughs> Bye.
Love, 사랑해.
사랑해. <laughs> Are you K-pop fan?
K-pop?
Yeah.
BTS.
BTS. Ah, ARMY? Are you ARMY?
Evet.
아,
Güzel.
Yeah.
아비 초김.
Çok iyi. Mükemmel.
초김. <laughs> Ciao, bye. 아, <laughs> 웃기다 진짜.
가야 된다.
저분이 남자분이 가이드신가?
아, 근데 뭐 다 같이 그냥 그런 거야. 인스타그램 했어? 유튜브 했어?
인스타그램.
인스타그램? <laughs> 유튜브.
<laughs> 아, 유튜브도 알려줄걸. <laughs>
구독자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최소 5명은.
아, 내 소중한 다섯 구독자.
애들 막 사진 찍어.
하트. <laughs> 하트 해주자. 야, 우리 하트 해주자. 하트 해주자.
<laughs> 왜 저래?
아, 우리한테 하트 날려준 친구들. <laughs> 오늘은 날씨가 좋지만 바람이 많이 부는 날. 구름도 이제 낀다. 까를교. 한마디 하시겠어요?
네, 아니요.
<laughs> 뭐가 감사해?
어, 노래 부르셔. 뭐하냐 이제 우리. <laughs> 아, 눈물 나.